들어온 지 한 시간. 야, 메퉁이 사이즈 진짜 말 그대로 죽겠다 이거. 와, 장난 아니다. 오십 센티미터 이상 되겠다. 빵빵한 거 봐봐. 야, 잡았어요 또? 어디? 자, 잡았어요? 아주 많이 잡았다. 캐스팅. 고생하셨습니다, 초장님. 자, 이만큼 잡으셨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laughs> 아, 횟감이 어떤 놈이냐 찾아보자. 오케이, 횟감. 이렇게 많이 잡으셨어요. 이렇게 자연식 이 정도면 대단한데 그래도. 아, 많다 많어. 아, 나 내일 내 한 바켓스 몇 마리예요, 사장님? 스물여섯. 스물여섯 개.
오, 나이스. 유후후. 이야, 포스가 남달라. 오. 오. 이후, 오, 사이즈 좋아. 오, 그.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그, nice. Wow, nice. 오, 오, 오호호. 야, 멋져요. 네. 오, 나이스. 나이스. 유후. 오, 좋아, 좋아. 어우, 들어와요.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오, 사모님, 나이스. 아침 오자마자 그냥 아주.
사모님 나이스.
사모님, 나이스. <laughs> 어, 나이스. 어. 오. 이흐흐, 나이스.
올라와요? 천천히.
어이구야, 크다. 쌍거리요? 천천히 올려보세요. 음, 천천히. 나이스 쌍거리. 아유, 큼지막하구만요. 잘 나와요. 좋아. <laughs> 어, 잡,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천천히 잡아봐.
너무 작은 것 같아. 고양이, 고양이 밥 같아.
<laughs> 고양이 봐?
느낌이 없는데?
아이고.
그죠? 느낌 없잖아.
사모님, 이, 이거 광어 껴도 되는데, 이 사이즈.
이거?
어, 광어 채비.
그러면 지금 이거네?
또, 이, 어이구야.
이걸로 넣으면 안 돼?
저도 잡았다. 와, 딱 캐스팅. 역시 초당님.
네.
오케이. 찌용.
이, 이걸로, 아니, 이거, 이거.
찌용 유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 <laughs> 멋있는 캐스팅. 응, 오케이. 초당님입니다. 아이고야, 엄청 큰 거 올렸다. 초당님 나이스. 오케이. 요렇게 또 우리 저 초당님이 또 먹으라고 또 이거 하나 주셨네. 감사히 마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배 오픈빨. 첫 배 오픈빨. 들어온 지 삼십 분 이만큼 나오고 있다. 오늘 잘 잡으시네요. 아유, 벌써, 벌써 몇 마리요? 다섯 마리? 오, 나이스. 오, 오, 걸렸어, 걸렸어. 오, 와이프도 올라오네. 더블.
하던 떨어졌어.
떨어져 빠져봤어요?
어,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장난이 커.
아, 조용히 해, 뭐해.
어머.
천천히.
어, 뭐야, 뭐야.
아, 줄 걸렸다. 광어 아니야, 광어?
떴어 지금.
완전 풀렀어? 안 빠져? 완전 풀러야지, 뭐하고 있어.
오, 넘어갔어. 아유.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던지지 마. 오케이, 나이스. 삼십 한 삼짜리 좋은 놈으로 나왔어요. 구멍 치기. 야, 나 우리 사모님 큰 거 잡았습니다. 어, 손 내려놔요, 손. 손 다쳐. 우럭 아예 바닥에 내려, 내려, 내려. 어. 큰일 나요. 손 찔리면 아파요. 어우, 좋다. 연타했어. 응, 좋아해. 우럭, 우럭. 우럭 한 마리. 오케이, 사이즈도. 나이스. 오늘 첫 광어 나온다. 사장님, 이거 뜰채, 뜰채. 사장님, 그 뜰채 가운데. 아, 미치겠네. 아이고, 사장님, 나이스. 나이스. 캐스팅은 잘 나온다. 오케이. 어. 와, 이거 뭐냐? 어? 뭐 걸린 거야? 왜 이래? 광어인가? 어? 어? 야, 이거 뭐냐, 이거? 다른 사람 낚싯대 좀 걷어주고 있는데, 왜 무게가 왜 이러냐? 어, 광어 같은데, 느낌이? 자기야, 뜰채 한번 갖고 볼래? 안 보이긴 하는데. 어, 아이씨! 이거 그냥 끊어져 버리네, 이거. 광어인데. 아유, 내가. 어. 몰라, 뭐 다뤘는지. 이거, 이거, 이거 봐, 이거. 이씨. 어, 사모님 틀리지가 않았어.
야, 너 가, 이 새끼.
<laughs> 자, 올라온다. 아싸. 아이고, 앉아서 그냥 편하게 하십니다. 아이고, 좋다, 야. 아이고, 좋네.
괜찮네.
아이고, 좋네.
<laughs> 참, 괜찮아.
<laughs> 예. 아, 편하게 낚시하. 아, 기분 좋은 캐스팅. 큰 놈이 짠. 역시 프로야. 역시 프로야. 오. 아이고, 그냥 역시, 역시 잘 잡아. 아이고, 좋다. 아우, 역시 멋져 브로. 오케이, 나이스. 오, 야, 오늘 처음 낚시하는 겁니까? 어, 화이팅. 오, 오, 손맛을 느껴보세요. 요 우럭 손맛은 요, 요런 거다. 선생님, 너무 천천히 감는 거 아닙니까? 옆, 옆에랑 감겼어요. 너무 천천히 감아서. 옆에랑, 옆에. 응? 응. 어, 좋아. 사이즈 좋아. 아, 야, 나이스. 올리세요. 뒤로, 뒤로. 오케이.
네가 제일 큰 걸 잡았다.
뒤로 가세요. 뒤로.
네가 제일 큰 걸 잡았어.
풀고. 푸세요. 예, 풀고. 오케이. 풀어요. 손으로 여기를 잡아요. 하나를. 이렇게. 자, 좋습니다. 나이스, 사장님. 어, 좋다. 나이스. 이만큼 잡았습니까, 사장님? 많이 잡으셨네.
오.
우리 아들들 끝내줘야지.
일용할 양식. 이상하다 이거.
어, 어, 놀림이다. 아니네. 우럭이 꼬리에 달렸어. 야, 고기가 얼마나 많으면 꼬리에 걸렸냐.
훌치기네, 훌치기.
자기 잡았어. <laughs>
아하, 새우에 물고 나와버렸네. 이게
너무했다 얘.
크게 나와. 예. 어. 이렇게. 어. 나이스. 캐스팅은 열심히 나옵니다. 좋아, 좋아. 어, 사이즈도 좋고. 좋아, 좋아. 아, 역시 초당이. 응.
좋다.
갑프로 더블유.
응? 이게 되죠, 그거. 어, 온몸, 온몸으로 당기고 있어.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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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근데 힘을 엄청 쓰나 보네. 어, 힘이 아주 좋아. 치잖아. 아니, 처음 오시는 분은 낚싯대 이런 걸 주면 어떻게 해요? 좀 좋은 거 좀 줘요.
없어요.
<laughs> 없어요. <laughs>
야, 동그리 두 마리.
오케이.
동그리 두 마리.
사장님, 축하드려요. 에? 어, 나이스입니다. <laughs> 아이고, 새우 날라갔네.
아유, 새우 하나 이거 하나면 어디야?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어, 큰 놈 나왔다. 나이스요잉? 오케이. 아우. 캐스팅의 손맛이 죽여주는구만. 오케이. 사이즈 좋고. 오케이. 그만큼 또 하셨네. 많이 잡으셨어요. 갈매기 회식하는 날. 우후. 오늘 갈매기 회식하고 있습니다. 이히.
이야, 멋져 불어, 멋져 불어. 와따, 쭉쭉쭉쭉쭉. 나 더 뒤로 가요? <laughs> 어쩌쩌쩌. 이야, 손맛. 이게 캐스팅이야. 아이고. 쭈쭈쭈쭈쭈. 야, 이야. 야, 야, 야. 드, 드는 것도 멋스럽게 좀 들어줘요. 잡아갖고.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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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그래도 들어요. 멋스럽게. 으라라라라. 손으로 잡는 거죠? 손으로? 그러죠, 그죠. 아, 포스 좋아. <laughs>